어느 책에 보니까 총알택시 기사와 목사님이 동시에 천국에 갔대요. 예수님께서 총알택시 기사를 보자 반가운 마음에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그를 아주 반갑게 맞아주더래요. 그것을 본 목사님이, 야, 총알택시가 저 정도로 환영을 받으면 나는 더 환영을 받겠구나, 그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갔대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 왔냐? 그러더니 지나가시더래. 그 목사님이 조금 화가 나가지고 예수님께 따졌대요. 아니, 내가 총알택시보다 못한 게 뭐냐고, 자기보다 총알택시 기사가 더 환영을 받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습니다. 너는 예배 시간대에 성도들을 졸게 만들었지만 총알택시 기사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고 간절히 찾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 오래된 예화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과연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우리가 출애굽기 구조도에서 십삼 장, 십사 장 얘기할 때, 아, 유월절의 언약을 지킨 사람들이 홍해 언약을 지키기 전에 믿음 생활의 목적이 무엇이냐? 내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 무엇냐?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온 이유가 뭐냐? 라고 물을 때에 나는 무엇 때문에 왔습니다. 그 고백이 한번 지금 자신에게 물어봐요. 내가 예수를 왜 믿지? 내가 지금 이 시간에 가장 구하는 게 무엇이지? 라고 물어보았을 때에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게 내 인생의 목적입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경을 읽다 보면 되게 추상적인 게 많아요. 그 얘기는 내가 믿음의 생활의 목적이 불분명하다, 그런 얘기고, 또 다른 얘기로 하면 어린아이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럼 오늘 말씀에서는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은혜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라고 할 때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 주시는 그곳이 은혜예요. 그런데 사람의 생각과 감정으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경험을 초월해서 만나주시면, 야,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시네. 그러면 그것이 은혜인데, 은혜로 인하여 우리가 뭘 받았냐면 믿음을 받았어요. 그 믿음은 은사예요. 소망도 은사고 사랑도 은사예요. 은사의 특징은 뭐냐? 아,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도와주는 거예요. 은사의 특징이 뭐냐? 교회에 유익하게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성경은 분명하게 말해요. 그러면 믿음을 주셨어요. 그럼 믿음을 통해 여러분과 제가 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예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성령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그래서 믿음은 어떻게 깊어져요? 들음이라고 그랬어요. 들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을 들음은, 그러니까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자꾸 듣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듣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 보는 거예요. 그 말씀을 통해 내 삶에 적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윤리 수준으로 적용하기 시작하면 부대낍니다. 윤리 수준으로 사는 것도 제가 볼 때는 대단해요. 이 땅에서 아, 그분의 윤리의식이 대단해. 왜? 그렇게 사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그런데 성경은 윤리 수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어떤 관점이냐면 구속사의 관점이에요. 내가 죄로부터 구원받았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에 머물러요. 그런데 하나님이 죄에서 구원받은 이유가 뭐냐? 너를 구원해 준 이유가 뭐냐? 죄로부터 해방시켜 준 이유가 뭐냐? 따라합시다. 열매 맺으라고. 열매 맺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는데 이것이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 죄송한데 예, 조 목사님 요거 좀 잠깐만 좀 꺼주세요. 아, 내가 죄송해요. 내가 말하기가 어려워요. 이해를 못하시더라도 그냥 참아줘요. 한 십 분만. 제가 아주 이 강대상에서 하면 이 뜨거운 이 저기 때문에 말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저는. 그러니까 좀 그렇게 좀 해줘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도 뭐가 나오냐면 잃은 양의 비유가 나오고요. 예, 잃어버린 은전이 나오고 잃어버린 아들의 비유가 나와요. 그러면 이 세 가지 비유의 공통점은 뭐냐? 잃은 것에 대한 말씀인데 잃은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잃어버렸던 것을 찾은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러면 강조점이 뭐냐? 잃은 것을 찾아서 기쁨이 충만하다. 잃은 양에 대한 주인의 사랑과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에 대한 여인의 애착과 집을 나간 자식에 대한 애절한 사랑. 이것이 하나님의 지금 사랑이다. 중요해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생을 잠깐 보자고요. 인생을. 부모로부터 이 땅에 태어났어요. 그리고 양육받아요. 성장했어요. 성장하면 대부분 부모의 소원이 뭐요? 자식이 잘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식이 제때에 맞춰서 키도 자라고 지혜도 자라고 마치 예수님처럼 그렇게 되는 모습이에요. 이제 성장하면 어느 정도 성장하면 우리가 기대가 뭐예요? 장가가고 시집 가는 거예요. 장가가고 시집 가면 끝났냐? 때가 되면 응애 하고 또 애가 태어나는 걸 기대해요. 안 그래요? 그러면 그러면 또 그 아이가 태어나면 또 애가 건강하게 자라고 아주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손주 손녀에 푹 빠져가지고 살아요. 근데 걔가 조금 더 성장해봐. 푹 빠져요? 아유, 저놈은 도대체 누구 닮았길래 저런데야. 이 시간이 꼭 있어요. 예, 저희 때는 미혼 일곱 살이라고 그랬는데 십오 년 전부터 예, 참 말로 표현하기가 그런데 미혼 일곱 살이 아니라 죽이고 싶은 세 살이래. 아니, 죽이고 싶은 일곱 살, 미운 세 살. 근데 제가 그 얘기 듣고 웃었어요, 그냥. 근데 지금은 애들이 푹 빠져있는 게 뭐냐? 영상. 그래서 애들에게 그 영상이 어, 의외로 효과가 커요. 그래서 그전에는 애가 운다 그러면 안아주는 게 전부였다면 이제는 점점 발달해서 핸드폰 가지고 영상 보여주면 애는 거기에 푹 빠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쪽에 콘텐츠들이 무지하게 많이 개발이 돼요. 이것에 비해서 기독교적인 어떤 영상들은 재미가 덜해. 그건 애들 시각에도 그런 거예요. 그러니 무엇을 보고 자랐느냐 너무나도 중요하더라. 어느 기독교 갤럽 조사에서 연구를 했어요. 교회에 나오는 초신자들을 볼 때에 태신자 또는 초신자, 그 전에 과거에 그래도 교회 다녔던 사람들이 다시 오는 게 많지, 아예 전혀 교회 문턱을 넘어보지 않은 사람은 퍼센트지가 낮았어요. 그러니 오늘 성경을 우리는 읽어가면서 구원 이후의 삶을 얘기하기보다는 구원받은 삶 거기에 머무르는 게 너무 많았어요. 교육의 행태들이 거의 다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함께 봉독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육체의 열매가 아니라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갈라디아서에 말씀하고 있어요. 오 장에서. 근데 성령은, 아니, 성경은 성령의 열매만 맺으냐? 안 그래요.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아멘. 이제 어느 하나만 뽑아서 얘기하기보다는 성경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요번에 교회에서 이제 성경 필사를 한 이유는 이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또 출애굽기면 출애굽기 그렇게 읽어가는 게 중요한데, 그렇게 읽다 보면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열매를 맺는 목적을 갖는 것과 같다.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대해서 고민하고, 이 얘기는 매 시간 순간 성경은 날마다 항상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 주기를 원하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 목적은 출애굽기에서도 십삼 장에 내 인생의 목적이 뭐냐라고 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이 뭐냐? 내가 너를 만나고 내가 거기서 너에게 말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의지예요. 그게 구약에서는 성막입니다. 그러면 성막은 일반 평신도들은 못 들어가요. 뜰까지는 있어요. 네? 그 성막에, 전체 성막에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뜰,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장소예요. 그러나 성소는, 성소는 제사장만 들어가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서 만나 주신다? 우리를 지성소에서 만나주시는 거예요. 지성소 법궤 위에 천사들이 날개를 이렇게 펼쳐있는 요 가운데 여기를 시온자, 속죄소라고 불러요. 그러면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너를 거기서 만나고 말하겠다. 그런데 구약은 대제사장만 만나게 돼 있어요. 그것도 일 년에 한 번. 이게 구약의 성경이에요. 그리고 그 대제사장의 하나님이 계속해서 말씀해서 그 말씀을 흘러가고 그 말씀을 가지고 올 때는 제사장은 어떻게 해요? 자기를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요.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백성들의 죄의 문제 해결하고 백성들의 하나님 앞에 복을 빌어달라고, 복을 주시라고, 이런 죄의 문제와 복을 빌어주는 두 가지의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아론의 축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 나에게 비춰달라. 그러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내가 구원받은 이후의 삶에 목적을 둬야 돼요. 내가 구원받았어요. 구원받은 수준에 머무르면 그게 칭의, 칭의예요. 그래서 성경도 의, 의로 되었냐. 아브라함이 자기 자식을 번제물로 삼아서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할 때, 칼을 들어서 이 아이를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멈추게 해요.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이제서야 내가 나를, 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는 줄 하나님이 몰랐을까? 아니에요. 하나님은 실수가 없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분명하세요. 그런데 구약과 아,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한 연결돼 있어요. 지금을 살아가는 나이, 내가 미래이기도 하고 과거이기도 해요. 저는 처음에 이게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나의 신앙의 모습이 하나님 앞에 그대로 가는 거예요. 지금 자신이 나는 오래 살 것 같은 기대가 있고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나하고 거리가 먼 것처럼 생각들 해요. 근데 생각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부분들이 뭐 우리가 다 이성적으로 이해하잖아요. 요번에 어르신들 목요일 날 갔을 때도 전혀 생각지 않은 일들이 일어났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야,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몸의 상태를 그때서 알게 됐으니까 교회 차원에서는 그거에 대한 대책을 다 해드렸어요. 자녀하고도 전화하고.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아, 내가 죽음이라는 거는 아, 예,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나는 죽음의 문제도 해결됐어 라고 살아가는데, 그런데 내 내면 깊은 곳에 내가 물어봤어요. 네. 죽음이란 부분에 아, 나는 빨리 하나님이 가고 싶다. 저는 그 마음이 많았어요. 왜? 살면 죄 짓는 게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서 내가 죄 안 짓고 살 수가 없지. 예, 뭐, 겉으로는 내가 안 해도 내 마음에서는 원망도 생기고 불평도 있고 비교도 있고, 분명히 저도 설교하면서 부대끼는지만 그런 부분들이 자유롭지는 못해요. 지난주에 교육을 또 받으면서 어, 이런 얘기를 차 한잔 마시면서 이런 얘기를 서로 주고받는데, 예, 강의하시는 목사님 사모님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전에 목사님처럼 저도 그런 마음이 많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내 모습을 다시 한번 보니까 너무 부끄러워서 빨리 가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생활을 하는 데에 목적을 뒀어요. 저에게는 와닿는 임팩트가 또 달랐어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부끄럽지 않은 신앙생활 되어야지. 어렸을 때 찬송, 찬양을 했던 복음성가가 기억이 났어요. 이 다음에 주님 만나면 부끄럽지 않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게 저도 가만히 그 얘기 듣고 그 다음 날까지 고민을 해봤어요. 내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가기를 소망했는데 갔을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열매가 없더라. 열매가 없더라. 그러면 참 이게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럼 열매라는 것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예, 야고보서의 얘기들을 보고 또 성경에도 다양하게 보면 열매를 맺는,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맺는 거. 구원받은 이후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한 상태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새벽에 한 가지만 여러분에게 질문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내가 부끄러운 신앙의 생활인가? 그렇다면 그 얘기는 열매를 맺지 않으면 부끄러운 거예요. 열매 맺지 않으면 부끄러운 거예요. 그러면 나는 열매를 맺었는가? 진짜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됩니다. 매일매일의 삶에 신앙으로 살고 부대끼는 저도 열매를 맺었는가? 좀 더 큰 곳에, 좀 더 높은 곳에 목적을 두고 여러분과 제가 이 새벽으로부터 모든 예배 시간에 고민해 볼 문제가 아닌가.
그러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는 여러분 복수 같은데 단수예요. 단수. 그럼 뭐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통해 위에서 부어지면 나는 밑에서부터 가장 반응이 믿음이에요. 믿음 위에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 위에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 위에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 경건, 요 순서는 바뀌었구나. 그 형제 우애 사랑을 더하라. 이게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믿음으로 반응하는데 믿음에 대해서도 뭐라고 하느냐? 분량으로 얘기를 할 때 믿음의 분량에 따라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어지는 게 다 다른 거예요. 제가 최근에 고민하면서 제 생각이 정리가 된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 성경의 말씀을 많이 아는 만큼, 아는 만큼 내 삶의 양태가 달라져요. 어린아이들은 뭘 가르쳐주면 거기에만 집중해요. 거기에만. 우리가 일을 시켜보면 그 일을 분담을 해요. 근데 분담을 해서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데 자기 고일만 하는데 전체 통합적으로는 보지 못하는 게 아쉬워요. 그러니까 리더자는 전체 통합을 볼 수 있도록 자꾸 보여주고 내가 어느 한 부분에 일을 하고 사역을 하고 하더라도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게 지도자예요. 세상에서도 아니 저렇게 사례를 많이 받아 이해 못할 정도로 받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뭐가 있어요? 전체를 보고 그 회사를 이끌어가는 경영에 그게 다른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부서 부서별로 일을 하지만 그 전체적인 게 뭐냐? 성경은 간단히 말해요. 서로 서로 함께. 이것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면 여전히 자기를 부인하지 못하고 자기에게 주어진 그것도 해결하지 못하며 거기에 매달려 있는 일이 돼버려요. 꿀벌이 왜 중요하냐? 벌이 죽으면은 모든 생태계가 다 망가져 버립니다. 왜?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열매 맺는 그 발화율이 아주 적어져요. 우리는 꿀만 생각하지 그 벌이 생태계에 어마어마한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생각을 못해요. 저도 벌 하면 먼저 생각나는 게 벌꿀이요. 그 꿀 중에 석청이 좋다, 뭐가 좋다, 어느 나라 좋다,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적인 거예요. 한때 벌들이 죽어가면서 생태계에 이런 이런 어려움이 있다. 아, 특집으로 내놨어요. 그러면서 왜 죽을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야기를 했지만 이것이다라고는 정확하게 얘기를 못했어요. 추정하면 이것이다라고만 얘기를 했지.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과 제가 믿음으로, 하나님은 부어주셔요. 사랑으로 부어주시는데 우리의 반응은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열매 맺는 일까지 우리는 목적을 둬야 돼요. 이러지 아니하고서는 우리 삶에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성경의 말씀도 내가 어느 부분만 알다가 어느 날 저에게 깨달아진 게 뭐냐? 모든 성경들마다 연결고리가 다 있어요. 그 연결고리가 깨달아지는 게 뭐냐? 서로서로 함께. 어린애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못하는 게 함께예요. 자기 한계가 다 있어요. 그런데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들은 그것을 위해서 희생하고 그것을 위해서 헌신한다는 게 무엇인지 알아지잖아요. 우리가, 우리가 이것을 배우는 게 결혼해서 자녀 낳을 때의 부모의 심정이에요. 여러분, 저는 저의 삶을 들어보니까 부모니까 처음부터 다 제가 인내하고 했느냐? 안 그래요. 아내하고도 애를 아내가 안아주다가 피곤하 힘들면 나하고 교대하고, 또 내가 안아주다가 힘들면 서로 교대하며, 그런 가운데에 애들에 대해서 참아주면서 여기까지 온 거지. 아이들도 부모 말 한 대로 그대로 백 퍼센트 순종하면서 왔어요? 안 그래요. 어느 집안이든 다 비슷해요. 그런 부모의 일방적인 사랑, 오래 참아주는 사랑으로 자녀들을 양육해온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아주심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내가 지금 여기에서부터 과거의 일도 여러분 단절이 아니잖아요. 내 마음속에서는 과거에 기억나는 일들이 어떤 사람에게는 삼, 사 세부터 과거의 일들이 기억이 나고 순간순간 어떤 상황에 연결고리가 있을 때에 과거의 이야기들이 쌓여서 지금의 나가 됐고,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열매 맺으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열매 맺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사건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오늘 저는 아, 깊이 가슴에 닿아져서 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이 열매 맺는 모습이다. 그 마음을 가지시고 성경이 말하는 열매가 우리의 윤리 수준을 뛰어넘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재해석이 될 때, 야, 재해석이란 단어를 또 잘해야 돼요. 잘못하면 오늘날 인본주의 사조에서 말하는 재해석 그런 의미가 아니라 구속사의 관점에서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를 풀어갈 때 그것이 열매를 맺어가기에 서로서로 함께 합력할 선을 이루는 이 모든 일들이 오늘 하루 남은 생애에 여러분과 저의 삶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며 축복합니다.